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원피스를 입어봤습니다. 이제 곧 원피스의 계절이잖아요. 여름이면 가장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 바로 원피스잖아요. 그래서 이쁜 원피스 몇 개 준비해봤어요. 어, 원피스 좋아하시는 분을 위해서 특별히 오늘 준비했는데 저 원래는 원피스를 잘 안 입어요. 허리가 굵어서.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안 입, 안 입는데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중년 엄마들 멋내기는 원피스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저희 매장에 오시는 분들도 다 원피스 입히면 너무 아름다워 보이시고 너무 행복해 하시는 모습을 보면 나도 한번 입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입어봤습니다. 이 옷 오늘 오신 손님이 입으셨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나도 한번 입어봤어요. 날개를 달은 것처럼 이렇게 <laughs> 예쁘죠? 섬세한 디자인 보여드릴게요. 가까이서. 짜잔! 여기 다 어, 수작업을 한 거예요. 수작업. 그리고 이게 약간 음, 팍 핏이 살게끔 풀을 매겨 놓은 듯한 그런 옷인데 <laughs> 아주 가볍고 어, 그냥 촉감 괜찮아요. 왜냐하면 린넨이니까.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런 진짜 흔하지 않은 그런 원피스예요. 거기에 앞에 주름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끝나는 지점에 주름이 이렇게 잡혀 있어요. 여기까지 주름이 잡혀 있으면서 여기서부터 퍼져요. 그래서 뚱뚱해 보이지 않고 포인트가 이쪽으로 다 몰리는데 밑단이 또 예뻐요. 밑단이 어떻게 돼 있냐면 단 보여드릴게요. 밑단은 이렇게 생겼어요. 굉장히 이게 삥 둘러져 있거든요. 그리고 원단은 린넨이에요. 린넨 소재. 아, 그래서 고급스러운데 시원해요. 그리고 예뻐요. 이런 원피스 제가 오늘 머리에 하는 끈을 이렇게 팔에 <laughs> 껴봤습니다. 얘네들이 원래 머리 기, 긴 머리이신 분들 이렇게 머리 하는 건데 이렇게 그냥 옷 소매에다 팔찌처럼 이렇게 하고 다니시는 분들 많아요. 이렇게 팔찌처럼 끼고 있다가 머리 확 묶으시면 필요에 따라서 묶으시면 돼요. 필요 없으면 팔찌로 그냥 멋있게 늘 가는 거죠. 자, 이렇게 준비한 원피스 멀리서 볼까요? 짜잔! <laughs> 아, 예쁘다. 예쁘죠? 뒷모습 이렇게.
기분 좋아집니다. 원피스 입으니까 말도 조신하게 하네요. 까불까불하던 저 가수 금모아가 이제는 정말 아름다운 중년 여성처럼 <laughs> 네, 예쁜 척 착한 척 하고 있습니다. 옷이 날개라는 얘기가 있죠. 지금 날개 달은 이 옷 원피스 한번 입어보세요. 옷이 날개가 아니라 정말 날개가 돼요. 날개가 이렇게 화사하게 날 수 있는 아주 아주 예쁜 이 원피스를 소개하고 시작합니다. 오늘 제일 탄, 오늘 원피스 특집입니다. 두 번째 원피스 소개하겠습니다. 잠시 갈아입고 올게요. 저 왔어요. 두 번째 원피스 너무너무 얌전한 원피스라 저도 오늘도 또 이렇게 얌전하게 말하게 되네요. <laughs> 네, 요렇게 오늘 벨트도 이렇게 딸려 있는데 벨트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이렇게 생긴 두 번째 원피스. 와, 얘는 제가 키가 일 미터 백육십이에요. 육십에 몸무게는 오십일 킬로그램. <laughs> 가장 표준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 감안하고 보시면 돼요. 이건 사이즈가 진짜 칠십칠까지 맞아요. 이거, 어, 고무, 이거 뺐어요. 칠십칠까지 맞아요. 오, 육십육, 칠십칠까지 입을 수 있는데 칠십칠 언니들은 어, 어, 괜찮겠어요. 네, 칠십칠까지 맞아요. 되도록이면 육십육 반이 가장 예쁠 것 같아요. 육십육 반까지 좋을 것 같아요. 칠십칠도 맞는데 일단 팔십팔에 가까운 칠십칠은 안 돼요. 그냥 칠십칠까지 가능합니다. 아, 이렇게 오, 육 사이즈, 프리 사이즈로 입을 수 있는 옷인데 칠십칠까지 입을 수 있는 원피스. 되게 고상하면서 예쁘죠. 고급스럽죠. 이거 풀러도 예쁘다. 풀러도 예쁜 것 같아요. 진짜 괜찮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풀른 게 더 귀여운 것 같은 느낌? 근데 벨트를 매면 좀 여성 여성 좀 얌전한 듯한 그런 느낌. 네, 딱입니다. 딱, 딱딱. <laughs> 너무 괜찮죠. 이렇게 자세히 디자인 보시면 요런 무늬예요. 음, 은은하게 고급진 뭐 에트로 비슷한 그런, 똑같진 않아요. 비슷한 스타일의 무늬, 아주 명품을 연상케 하는 원피스입니다. 괜찮습니다. 적은 자본으로 고퀄리티의 효과를 낼 수 있는 원피스가 아닌가 싶어요. 자, 이렇게 무릎 바로 밑에 기장이 가장 무난한 기장이에요. 완전히 우리 중년 언니들이 선호하는 기장. 네, 무릎과 발목 사이 거기까지 오는, 진짜 예쁘죠? 네, 이렇게 원피스 또 두 번째 원피스 입어봤어요. 뒷모습. 음.
무늬 잘 보세요. 무늬. 아, 중요한 건 팔은 긴팔이지만 옷은 굉장히 시원한 소재예요. 진짜 시원해요. 네, 일부러 여름에도 긴팔 많이 입으시잖아요. 팔 타는 거 싫어하셔가지고. 그리고 중년 언니들은 팔꿈치 나오는 거 싫어하시더라고요. 나이들은 태가 난다고, 티가 난다고. <laughs> 근데 그래서 이렇게 긴팔도 아직 한여름에도 굉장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 옷 준비할게요. 오늘 바쁩니다. 옷 갈아입기 너무 바쁜데 여러분, 음, 금방금방 보여드릴게요. 짠, 짠, 짠. 어머, 이거 너무 괜찮아요. 완전 고급진 자태. <laughs> 여름엔 최고의 원단 아닐까요? 린넨. 린넨 백 퍼센트의 원피스 입어봤습니다. 소매도 칠 부라서 너무 좋아요. 음, 옷은 박시해서 좋고요. 오육 언니들도 괜찮지만 칠칠 언니까지 가능합니다. 사이즈 넉넉해요. 근데 아우, 진짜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데? 제가 옆 트임 있어요. 옆에. 옆 트임이 있어서 발이 편하고요. 어, 앞기장보다 뒷기장이 조금 긴 줄 알았더니 똑같네. <laughs> 아, 네, 이렇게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이렇게 스카프랑, 제가 스카프는 그냥 이렇게 한 거거든요. 라운드예요. 그냥 라운드의 원피스인데 그냥 깔끔해요. 깔끔해. 근데 중요한 건 뒤에 포인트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됐구나. 여기 보면요, 뒤에 포인트가 장난이 아닙니다. 일단 스카프는 목에 주름을 가리기 위해서 <laughs> 해야 되겠고, <laughs> 저 너무 솔직하죠. 제 몸 다 이쁜데 흠이라면 탄력 없는 피부. 여기 끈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 끈이 디자인인데 저는 아까 이렇게 뒤로 끈을 맸었거든요. 뒤로 끈을 매도 되고 이렇게 리본을 이렇게 뒤로 매고 다니셔도 되고, 이걸 풀어서 얘를 앞으로 끈으로 이렇게 매셔도 됩니다. 원피스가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하고 너무 고급스러워요. 그냥 고급 그 자체, 색상 또한 너무 화려하고 예뻐요. 요거 컬러가 지금 이 컬러가 저는 제일 좋아서 가져왔는데 블랙도 있고요. 음, 블랙도 있고 연보라도 있어요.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고급지고 예쁜 린넨 원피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쁘죠? 아우, 진짜 예쁘다. 제가 이거 린넨 원피스, 뭐 오늘 원피스 보여드리다 보니까 왜 이렇게 조신하게 되는지 그냥 저도 모르겠네요. 이 톤이 더 나한테 어울리나요? 아니면 발랄한 게 어울리나요? 아무튼 네, 뭐든 좋아요. 옷만 이쁘면 돼. <laughs> 빨리 패스하라고요? 알겠습니다. 다음 옷도 보여드릴게요. 아, 옷 갈아입기 너무 즐거운데요? 행복한 시간 또 한번 가져볼까요? 기대하세요. 와, 너무 시원해. 말이 필요, 말이 필요 없어요. 이 옷은 진짜 너무, 너무너무 시원하다. 지금까지 다 입은 애들 중에 가장 시원한 것 같아요. 시원한데 여기 보시면 디테일이 여기가 망사예요. 여기가 망사고 이렇게 예뻐요. 음, 소매도 예쁘죠. 색상은 그레이 톤, 짙은 그레이 톤인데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여기도 보면 그레이에, 그레이에 살색 소매가 이렇게 돼가지고 네, 아주 그냥 포인트 예쁩니다. 그냥 예쁜 옷이다. 근데 멋있다. 고급지다. 시원하다. 다 갖췄습니다. 다 갖췄어요. 음, 입으면 안 살 수가 없겠다 이거. 이렇게 완전히 얇은 원단인데 프라다 느낌 나는 그런 원단 아시죠? 네, 색상도 예쁘죠? 어떤 걸 택해야 될지 모르겠죠? 다 예뻐서. 정말 예쁩니다. 뒤에 볼까요? 뒤에 볼까요? 아, 예쁘다. 진짜. 주머니 있고 옆에 보면은 옆 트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잘 보이시죠? 옆 트임. 옆에가 이렇게 생겼어요. 보실까요? 이렇게. 음. 이렇게 생겨가지고 어, 걸을 때 불편하지 않고 일단은 시원한 소재에 정말 사랑스러운 색깔, <laughs> 고급스러운 색깔, 질리지 않는 색깔 좋습니다. 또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 하나하나 빨리빨리 보여드리면 이게 어떤 옷에 어떤 핏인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하나하나 입어보고 있거든요. 저 빨리 가서 갈아입고 올게요. 봄처녀 재우시네. 아, 이, 노, 이 노래 입는데 갑자기 봄처녀 이 노래가 생각나네. 왜 그럴까요?
음, 입으셨네. 너무 예쁘다. 너무 고급지다. 이 치마는 어떤 스타일이냐면요, 이렇게 랩, 랩으로 바로 오픈하면 되는 옷이에요. 지금 오픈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 껴서 허리 껴서 이렇게 묶으면 돼요. 보기에 그냥 그랬는데 입으니까 너무 예쁘다. 색상이 완전 너무 날씬해 보이는데요? 너무 날씬해 보이고 너무 시원하고 약간 시폰 소재 비슷한 그런 원단이에요. 보들보들 아주 좋습니다. 보들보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원단 이렇게 색상 분홍색 꽃가라가 아주 화사하면서 세련돼 보이게. 네, 원 기장 좀 길어요. 그쵸? 요만큼. <laughs> 네, 긴, 긴 원단, 아니 긴 원단이 아니고 어, 롱 치마예요. 발목에서 키 육십인데 발목에서 요만큼 올라와요. 제 기장이. 어, 예쁘다. 이게 V라인이 굉장히 목선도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이네요. 요런 옷입니다. 지금 돌아볼게요. 신발 좀 갈아 신고. 신발이 조금 예쁜데 내 발에 작아서 아이고, 큰 사이즈의 신발을 갈아 신겠습니다. 아이고, 여기 잔뜩 있네. 제가 신은 신발 이거 선전 안 할 수가 없는 게 이렇게 예뻐요. 정말 예쁘죠. 발도 바닥도 미끄럼 방지 다 돼 있고 너무 잘 만드는 신발이에요. 요것이 이백삼십오인데 내가 이백사십인데 신었더니 음, 발이 좀 아팠어요. 그래서 갈아 신었는데 가죽 수제화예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문하셔도 됩니다. 발 편한 건 장담해요. 금액은 어, 제가 더보기에 올려놓을게요. 이번에는 시간 관계상 제가 일일이 말 못해드려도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수제화 너무 예쁩니다. 진짜 예쁘죠? <laughs> 주문 사이즈별로 가능합니다. 이백이십오부터 이백오십까지 다 있습니다. 금액이 좀 비싸요. 수제화기 때문에. 그런데 얼마에 드릴 거냐면 십이만 원까지 드릴게요. 그냥 말했어요. <laughs> 다음 옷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쁜 신발 벗어놓고 어떤 원피스를 또 갈아입을 것인가. 원피스 갈아입기 전에 먼저 보여드릴게요. 디테일 보시겠어요? 이번에는 이 원피스를 갈아입을 거예요. 이렇게 생긴 이렇게 생겼는데 어떤 느낌인지 입으면 너무 예쁘거든요. 블랙이에요. 색깔은 아 블랙에 가까운 그레이, 짙은 그레이인데 밑에도 보면 약간 핏이 이런 핏이에요. 제가 입었을 때 얼마나 이쁜지 여러분 기대하셔도 됩니다. 기대하셔도 돼요. 이 아이는 십육만 구천 원짜리인데 얘는 조금 특별하게 오늘 특별 이벤, 이벤트 <laughs> 말도 안 나오는 특별 이벤트로 제가 오십 퍼센트에 드리겠습니다. 원가 이하 특별히 팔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십육만 구천 원이니까 팔만 오천 원에 드릴 건데 입으면 얼마나 이쁜지 빨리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빨리 입고 왔어요. <laughs> 너무 괜, 너무 괜찮죠? 근데 중요한 애는 여기 지금 단추를 제가 안 잠갔어요. 급해서. 근데 단추 잠글 거예요. 이렇게 단추를 잠궈서, 어, 입어도 되고 원하는 만큼 단추를 풀어놔도 됩니다. 좀 섹시하고 싶으면 하나만 잠그고 풀어놔도 예쁘죠. 하나만 잠궈도 되고, 어, 단정한 거 원하시면 끝까지 이렇게 잠그시면 돼요. 요런, 요런 핏에 잠그기 귀찮아서 그냥 대충 가겠습니다. 요렇게 됐고 소매는 지금 이렇게 접은 듯한, 한번 접어놓은 듯한 칠 부, 팔 부 소매, 팔 부 소매예요. 원래 짧게 입는 소매예요. 네, 생각보다 진짜 시원합니다. 괜찮아요. 그런데 아직 한여름 옷이 아니고 봄 상품 원피스이기 때문에 세일하는 거예요. 음, 예쁘죠? 색상도 아주 고급스러워요. 뭐, 뭐라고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고급진. 여기 앞에 디자인 보세요. 디테일. 그냥 평범한 듯 하면서 평범하지 않은 멋스러운 옷이에요. 요게 스카프나 목도리 하나 하면 참 예쁘겠다. 목걸이. 딱 붙는 목걸이 하면. 그죠? 이렇게. 뒤에도 예쁘죠? 뒷라인 보여드릴게요. 뒷라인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되는 원피스. 제가 로퍼 신었습니다. 로퍼 너무 편해. 발이. 말이 안 되게 편한데 이놈의 로퍼는 저희 매장에 대박난 신발들이에요. 정말 인기 좋아요. 지금 로퍼도 세일합니다. 로퍼도 엄청 비싼데 지금 얼마? 이거는 자주색 로퍼는 요거 보라색이구나. 보라색. 보라색 로퍼 이백삼십오. 발 안 편하면 제가 그냥 백 퍼센트 환불해드려요. 장담해요. 이백삼십오. 얘를 신고 하루 종일 다섯, 여섯 시간을 걸어도 발이 안 아파요. 너무 편해. 그래서 여행 갈 때 오히려 운동화 대신 이 아이를 많이 신고 다니시더라고요. 밑에도 보실게요.
수제화이기 때문에, 가죽 수제화이기 때문에 오늘은 고급진 수제화 애들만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발이 편하고 오래가고 가죽이니까 찢어질 염려 없고 너무 좋습니다. 빨강도 있고 얘도 있고 또 초록도 있어요. 너무 예쁜 초록. 진짜 예쁘죠? 사이즈 주면 돼요. 어, 아무튼 신, 아유, 신발이 진짜 예쁘다. 자, 요 색도 있습니다. 제가 신은 요 색, 수박색. 수박색 가죽 수제화 로퍼예요. 너무 사랑하는 아이들 내가 진짜 사랑해요. 왜냐면 발이 편하니까. 또 떠들 새가 없다. 원피스 다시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잠시만요. 짠짠짠! 갈아입기 전에 먼저 보여드리러 또 왔어요. <laughs> 지금 이 두 아이 거의 비슷하죠? 네, 이 아이를 갈아입을 거예요. 이런 디자인의 원피스를 편하게 입는, 네, 원피스인데 키 좀 작은 언니들 좋을 것 같아요. 기장이 많이 안 길어서 너무 좋아요. 키 작은, 요즘 어, 원피스들 다 길게 나와서 작은 언니들은 막 밑에 잘라야 되는데 얘네들은 안 잘라도 돼. 근데 두 개의 무슨 차이냐면 얘는 약간 바스락대는 천이에요. 이 검은색은. 근데 이 색은 부드러워요. 부들부들. 같은 집에서 나온 원단인데 이렇게도 뽑고 이렇게도 뽑았어요. 둘 다 인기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 개 갖고 왔는데 한번 입어보고 오겠습니다. 어머, 이런 느낌의 옷이에요. 얘도 참 예쁘다. 점잖하고 여성스럽고. 네, 저도 처음 입어봐요. 내가 뭐 옷 오는 것마다 제가 헤어지긴 하지만 하나하나 안 입어보게 되거든요. 너무 바빠가지고. 근데 이쁘네요. 입으니까 이쁘네. 여기 리본도 딱 아주 고급스럽게 달려있고 아주 아주 적당히 파지고, 네, V라인으로 얼굴은 V라인, 몸매는 S라인. <laughs> 아주 그냥 죽여줍니다. 죽여줍니다. 얘는 이렇게 입고 그냥 밑에 바지 같은 거 통바지랑 입어도 멋있을 것 같아요. 여름에 이렇게 시원하게 또 그냥 입어도 되고. 기장이 무릎 바로 밑에 오는 짧은 아이예요. 무릎 바로 밑에. 언니들이 너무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죠. 여기에다가 내가 짧은 바지 한번 통바지 하나 입어볼게요. 이렇게 통바지랑 뭐 청바지랑 그 위에다가 이렇게 입어도 어 이게 그냥 패션으로 느껴지는 옷.
그런, 그런 원피스입니다. 두 가지 효과를 낼 수 있어요. 그냥 롱티에다가 원, 바지랑이 입은 듯한. 어머, 제가 이쪽 거울 보니까 여러분 안 보이시면 너무 예쁩니다. 괜찮습니다. 이런 티, 원피스 너무 괜찮죠? 음. 요거 되게 비싼 아이인데 기획 제가 저렴하게 드릴게요. 원래는 아, 십사만 원짜리예요. 원래는 십사만 원짜리인데 요거 마음에 드시는 분 있으면 딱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팔만 원? 물건 좋습니다. 일단 지금 고퀄리티의 원피스들을 보여드리기 때문에 아주 저렴한 뭐 이, 삼만 원짜리 아니에요. 다 비싼 애들 위주로 보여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가끔 내가 이렇게 말할 때 득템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 더 보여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짠! 이 옷! 아이고, 또 블랙을 입었네? 지금요, 화려한 애들은 지금 엄청 많이 대기 중이에요. 날이 더워질수록 시원한 소재의 옷들을 입고 싶어 하시니까 요것도 아까 그 옷이랑 비슷해서 단추가 이렇게 쪼르륵 있어요. 똑같은데 얘는 디자인은 똑같은데 이게 뭐라 그러지? 이렇게 안에 좀 덧대 있어요. 그래서 얘가 아주 원래는 약간 프라다천이에요. 프라다천의 고급스러운 소재인데 지금 저렴하게 드려요. 세일. 대박 땡처리! <laughs> 땡은 아니고 그냥 세일해드려요. 많이 세일해드려요. 오십 퍼센트 해드릴게요. 얘는 워낙 너무 예쁜 옷인데 여러분들 기대, 기대에 어긋나지 않는 옷이에요. 밑에 속에는 속바지를 지금 입어가지고 속바지 올리는 중. 짠! 요런 원피스. 블랙 원피스인데 사이즈는 어, 육 반까지 가능합니다. 육 반까지. 어, 원단 좋아요. 편해요. 대박입니다. 완전 대박. 편해요. 뒤에도 귀엽고. 아까 보여드렸던 아이는 뭐가 다르냐면 얘는 걔는 소재가 잠깐만요. 아까 입었던 애랑 똑같아요. 디자인은 똑같은데 얘는 블랙에 안에 혹겹이 이렇게 들어있어서 좀 더 도톰한 아이고 얘는 그 뒤에 나온 아이예요. 그래서 이 아이들 둘 다 세일해서 여러분 앞에 아까 얼마 드린다고 그랬지? 똑같이 드릴게요. 음, 보시면 어, 제가 입은 모습이 지금 있는 그대로의 모습입니다.
요렇게 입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목이 허전하잖아요. 목이 허전할 때는 어, 여름 스카프를 하시면 돼요. 여름 스카프. 어떤 거든. 여러분들 집에 있는 스카프 많죠? 없으시면 저한테 얘기하세요. 제가 추천해 드릴게요. 그리고 요거 단추 하나하나 잠그면 예뻐요. 음. 어우, 저는 마음이 급해서 잠근 모습도 아까 안 보여드렸는데 얘는 보여드릴게요. 다 잠갔습니다. 잠근 모습. 이거 득템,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진짜 한 장밖에 없어서 저희 매장에 한 장밖에 없고 주문도 안 돼요. 그래서 오십 퍼센트에 드립니다. 사이즈 육 반까지 가능해요. 칠칠 언니들은 어, 그냥 딱 맞을 것 같아. 딱. 딱 맞을 건데 얘는 지금 이렇게 저같이 이렇게 좀 할랑하게 입는 게 예쁠 것 같아요. <laughs> 짠짠. 오늘도 이렇게 어, 급하게 서둘러서 원피스 보여드렸어요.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는 건 있으신가요? 어, 오늘 이렇게 원피스 보여드렸습니다. 저희 집에 많은 원피스들이 있지만 고퀄리티의 원피스들 몇 개 보여드렸는데 아직도 못 보여드린 게 너무 많아요. 애들이 줄 서 있어요. 빨리 보여달라고. 그래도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구독, 좋아요 못 누르시고 계신 분 있다면 구독해 주시면요. 계속 다음 영상 보실 수 있거든요. 구독해 주시고 문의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